팔월 십이일 월요일 임마누엘 천일작전 가정교구 삼백오십 회.
와.
<laughs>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십시오.
아멘.
어, 찬송은 삼백 장. 내 맘이 낙심되며 근심에 눌릴 때 주께서 내게 오사 위로해 주시네. 가는 길 캄캄하고 괴로움 많으나 주께서 함께하며 내 짐을 지시네. 그 은혜가 내게 족하네. 그 은혜가 족하네. 이 괴로운 세상 지날 때 그 은혜가 족하네. 희망이 사라지고 친구 날 버릴 때 주 내게 속삭이며 새 희망 주시네. 싸움이 맹렬하여 두려워 떨 때에 승리의 왕이 되신 주 음성 들리네. 그 은혜가 내게 족하네. 그 은혜가 족하네. 이 괴로운 세상 지날 때 그 은혜가 족하네. 번민이 가득 차고
눈물이 흐를 때
주 나의 곁에 오사
아이고 위로해 주시네.
환난이 닥쳐와서 어려움 당할 때
주님의 능력이
원수를 이기네. 이기네.
어?
이기네.
네. 그 은혜가 내게 족하네. 그 은혜가 족하네. 이 괴로운 세상 지날 때 그 은혜가 족하네. 아멘.
아멘.
시편 백삼십 편 일 절로 팔 절.
아멘.
여호와여, 내가 깊은 곳에서 주께 부르짖었나이다.
주여, 내 소리를 들으시며 나의 부르짖는 소리에 귀를 기울이소서.
여호와여, 주께서 죄악을 지켜보실진대 주여, 누가 서리까?
그러나 사유하심이 주께 있음은 주를 경외하게 하심이니이다.
나 곧 내 영혼은 여호와를 기다리며 나는 주의 말씀을 바라는도다.
파수꾼이 아침을 기다림보다 내 영혼이 주를 더 기다리나니 참으로 파수꾼이 아침을 기다림보다 더하도다.
이스라엘아, 여호와를 바랄지어다. 여호와께서는 인자하심과 풍성한 속량이 있음이라.
그가 이스라엘을 그의 모든 죄악에서 속량하시리로다.
아멘.
아멘.
그러나 사유하심이 주께 있음은 주를 경외하게 하심이니이다.
아버지. 아멘.
아멘. 그러나 사유하심이 주께 있음은 주를 경외하게 하심이니이다.
아버지. 아멘.
아멘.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십시오.
아멘.
시인은 내가 깊은 곳에서 주께 부르짖었나이다 라고 고백합니다. 깊은 곳은 깊은 물속을 뜻하며 이는 희망의 에, 불빛이라고는 한 점도 비치지 않는 절망의 심연입니다. 인생을 살다 보면 우리도 깊은 물속에 빠진 듯한 느낌을 받을 때가 있습니다.
주여.
까닭을 알 수는, 알 수도 없는, 어, 벗어날 수도 없는 한계 상황에 놓일 때가 있습니다. 모든 구원의 희망이 사라진 순간 시인도, 시인은 주님을 바라보며 부르짖습니다. 주여, 내 소리를 들으시며 나의 부르짖는 소리에 귀를 기울이소서.
아멘.
그에게는 부르짖는 소리를 주님께서 들으실 것이라는 믿음이 있습니다. 그렇게 모든 것을 내어놓고 주님께 간절히 용서를 구합니다. 우리가 어둠 속에 있으면 내 옷에 얼룩이 묻었는지 안 묻었는지 알 수 없습니다.
아멘. 아버지.
빛을 향해 나아갈수록 자신의 진짜 모습을 깨닫게 됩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자신이 죄인 중에 괴수라고 고백, 고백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아멘.
그가 다른 이들보다 유난히 죄를 많이 지었기 때문에 그런 말을 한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은혜의 세계로 깊이 나아갔더니 자신이 얼마나 흠이 많은 존재인지 깨달은 것입니다. 하나님이 우리 속에 빛을 비춰 주시지 않으면 내가 죄인이라는 사실을 인식할 수 없습니다. 그러므로 간절히 용서를 구하는 것은 하나님의 은혜가 내게 있을 때만 가능합니다. 그래서 시인은 말합니다. 용서는 주님만이 하실 수 있는 것이므로 우리가 주님만을 경외합니다.
아멘. 아멘.
용서를 주님만이 하실 수 있는 까닭은 우리가 용서를 구하는 마음조차 하나님께로부터 왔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아무리 많은 죄를 지었다고 할지라도 자기 잘못을 인정하고 참회하는 자를 긍휼히 여기는 마음으로 안아주십니다. 그래서 죄를 용서받는 것은 받아들여짐을 경험하는 것입니다. 받아들여짐을 경험한, 경험할 때 내 속에 생겨나는 것은 신뢰입니다. 그래서 시인은 사람들에게 주님만을 의지하라고 권면합니다. 주님을 의지한다는 것은 날마다 자신이 죄인이라는 사실을 깨닫고 하나님의 은혜 앞에 엎드리는 것입니다.
아멘.
오늘 우리는 어떻습니까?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며 살고 있습니까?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십시오. 하나님이 우리를 품어 안아 주실 것입니다. 음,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며 살고 있습니까? 하나님, 살다 보면 깊은 물속에 빠진 듯한 느낌이 들 때가 있습니다. 절망의 심연 속에서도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게 해 주옵소서. 주님을 의지하게 하옵소서. 이미 받아들여짐을 경험한 사람답게 우리도 누군가를 받아들여주며 살게 하옵소서.
아멘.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예배 다 드렸습니다. 아멘.
아유, 오늘도 종소리가 맑고 곱고 은은합니다.
아멘.
아이고 주여. 참회를 인정하면 신뢰가 생긴다.
아멘.
깊이 묵상하겠습니다. 받아들여짐을 경험한 조, 자, 이제 경험한 자답게 받아들일 수 있는 은혜를 구하옵니다. 주님.
아멘.
감사합니다.
아멘.
감사합니다.
아멘.